얼마 전 부영그룹이 아이를 낳은 직원들에게 출산장려금 일억 원씩 주겠다고 밝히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때 내야 하는 세금이 논란거리였는데 정부가 기업이 지급하는 출산지원금에 대해 세금 부담을 없애는 방안을 다음 달 내놓기로 했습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최근 부영그룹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 출산한 직원들에게 자녀 한 명당 현금 일억 원을 지급하는 파격적인 출산 장려책을 발표했는데 발목을 잡은 건 세금이었습니다. 회사로부터 받은 현금 일억은 세법상 근로소득으로 잡혀 많게는 삼십팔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가령 연봉이 오천만 원인 직원이 일억 원의 출산 장려금을 받을 경우 사천이백만 원가량을 세금으로 내야 하는 셈입니다. 이 때문에 부영은 세금을 덜 떼는 방식인 자녀에 대한 증여 형태로 출산 장려금을 지급했는데 대신 비용 처리를 못해 법인세 감면 혜택은 포기해야 했습니다.
출산 장려에 대해서는 좀 면수해 주시오. 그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주는 사람도 부담 없고 받는 사람도 부담 없도록.
이처럼 세금 때문에 출산지원금의 취지가 퇴색된다는 지적이 이어지자 기획재정부도 세부담을 줄이기 위한 방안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기업이 출산지원금을 지급할 경우에 그 기업과 근로자 입장에서 추가적인 세부담이 없도록 저희가 여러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방안은 제가 삼월 초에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로선 월 이십만 원인 출산 보육수당의 비과세 한도를 파격적으로 높이거나 기업의 비용 처리 기준을 완화해 법인세 부담을 덜어낼 수 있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됩니다. 정부는 올해 지급된 출산지원금은 모두 소급해 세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법 개정을 추진한다는 방침인데 이렇게 되면 부영도 세 혜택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출산지원금을 근로소득으로 볼지 증여로 볼 건지에 대한 해석의 여지는 남아있는 상황. 여기에 지원금이 큰 대기업에게만 혜택이 몰리거나 현금 대신 육아휴직 확대 등을 제공하는 기업들에겐 역차별이 될 수 있다는 지적에 대한 고민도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